세금 계산서를 이메일로 전송할 때 인쇄 화면에 표시되는 메일 주소를 변경하려면 회계원, 거래처 등록에 이메일 항목을 변경하면 됩니다. 현재 고구려마트 거래처에 세금 계산서를 이메일로 전송하려 하는데요. 받는 메일 주소를 변경하고 전송해보면 실제 세금 계산서 화면에서는 변경 이전 메일 주소로 표시됩니다. 세금 계산서에 표시되는 이메일은 거래처 등록의 이메일 값을 따라가기 때문인데요. 만약 세금 계산서에 표시되는 거래처의 이메일 값을 변경하고 싶다면 회계원, 기초등록, 거래처 등록 메뉴에서 해당 거래처를 클릭한 뒤 거래처 정보 탭에 이메일 항목의 값을 변경해 주세요. 이후 저장하고 다시 한번 세금계산서를 전송해 보겠습니다. 그럼 다음과 같이 메일 주소가 변경된 주소로 표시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